주최 측에서 우리한테 백스테이지로 가서 상품 받으라고 했나? 벌써 다 봤어? 계단이 있는 건 아니까 조용히 얘기해도 돼. 알려줘서 고마워. <laughs> 이번 상품은 전원 지속성이 좋아서 차를 타고 좀 더 먼 곳까지 놀러 갈 수 있어. 어, 음, 영흥 고성?
두 분 영흥 고성으로 가실 건가요? 아, 마침 저희가 야간 전용 관광 코스를 새로 기획했는데요. 가는 길에 야경도 아름답고 목적지도 영흥 고성이거든요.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코스를 체험하고 평가해 주시겠어요?
영흥 고성 커플 이 인용 통합 티켓? 배터리 말고 운전할 때 먹을 거랑 마실 것도 준비해야 하고 코스도 다시 한번 봐야겠다. 어. 대학교 다닐 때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결국 같이 못 가게 됐거든. 그 일이 계속 마음에 남아있어. 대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전 주말에 이 고성이 막 완공돼서 우리 학교로 워크숍 홍보를 왔었거든. 원래는 여름방학 때 너랑 같이 가려고 했는데 정책이 바뀌어서 영업을 중단했었어. 그런데 이번에 다시 문을 열었네. 잘 모르겠어. 돌아가서 확인해보고 안 되면 다시 만들어야지. 어쨌든 우리의 여행이 지루하지는 않을 거야.
졸려? 안 졸리면 음악 들을까? 조심해. <laughs> 농담도 하는 걸 보니 어디 다친 데는 없나 보네. 에너지 엔진에 문제가 생겨서 견인차가 와도 우리만 데리고 갈 수 있겠어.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어. 근처에 폐차장이 있다는 거야. 아니면 여기서 구조를 기다리고. 돈은 보내드렸어요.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알겠습니다. 타이어 교체 도구는 여기 있고 뭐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
어, 너희 헌터협회는 이런 것도 가르쳐? <laughs> 좋아. 그럼 각자 두 개씩. 느린 쪽이 강하지 않은 거야. 아까 어디서 나타난 얼룩 고양이가 야옹거리던데. 가만히 있어. 먼저 깨끗이 닦고.
나 때문에 깼어? <laughs> 가끔 잠꼬대도 했어. 나름 같이 있어준 거지. 걱정 마. 앞에서 공사 중이야. 내비게이션이 안 잡혀서 다른 길로 돌아가는 방법을 보고 있었어. 이 길이 뭐 잘못했어? 아예 쳐다보지도 않네. 순조로운 건 뭐고 순조롭지 않은 건 뭔데? 너도 그랬잖아. 모처럼 같이 멀리까지 가는 거라고. 중요한 건 너랑 함께 있는 거야. 떨어지지만 않으면 그게 순조로운 거지.
신호 연결 성공. 목적지에서 크게 벗어났습니다. 새로운 경로로 조정 중이며 예상 도착 시간은 여덟 시간 후입니다.
어. <clears throat> 우리가 잘못 온 게 아니야. 아마 처음에 도로 표지판 방향이 잘못됐던 것 같아. 아, 아까는 순조롭지 않으면 어쩌나 걱정하더니 지금은 호텔에 못 가게 됐는데도 즐거워하네. 어차피 이렇게 캠핑하게 된 거 좀 더 새로운 방식으로 해볼래? 하지만 여기랑 침대 중에 고를 수 있다면 당연히 네가 편하게 자는 게 좋지.
한 곡이 끝나고 임천시 극야 음악축제도 막바지에 다다르면서 현장에 있는 관객들의 열기가 이 밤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.
어, 누가 내 마음을 대신 말해준 줄 알았네. 나도 정말 좋아.
자, 두 분은 지금 연못 앞에 서 계십니다. 이제 웃어주세요.
<laughs> 감탄만 하지 말고 뒤에 있는 연못에 빠지지 않게 조심해. 고난을 함께? 그거 좋지. 궁금하면 한번 해보자. 마침 두 대가 있네. <clears throat> 잘 지냈어? 왜? 잠깐 안 봤다고 내 목소리를 잊어버린 거야? <laughs> 그렇긴 하지. 내가 간식도 그렇게 많이 보내고 시간 날 때마다 전화도 했는데 이렇게 빨리 잊어버리면 안 되지. 꼭 나를 보고 있는 것처럼 말하네. 작은 비밀 하나 알려줄까? 너랑 통화할 때 네 이름을 쓰곤 했어. 이번에 이름을 다 쓰고 나면 바로 돌아갈게. 그리고 이번에 돌아가면 다시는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할게. 약속한 대로 했는데 어때? 빨리 했지?
응, 기억력 좋은데? <laughs> 안심해. 나도 기억력은 나쁘지 않으니까 약속한 건 다 지킬 거야. 그러게. 저녁 기온도 가이드북 만들 때랑 비슷하네. 오늘 밤 성벽에서 야경 볼 때 추울 수도 있으니까 내 옷 입어. 정말 안 입을 거야? 가속모터 달린 것처럼 재채기 하던 사람이 누구였더라.
자기장의 영향으로 극야에서는 오늘 밤 황금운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
극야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기후 현상이야. 밤하늘에 황금빛 구름이 떠다니는 것처럼 보여. 어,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서 황금운을 본 연인은 어떤 어려움이라도 모두 극복하고 영원히 함께할 수 있다고 해. <laughs> 진짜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그냥 듣기만 해서는 소용없지. 가자, 출발. 그때 가이드북을 쓴 건 여기서 하는 불꽃놀이를 너랑 같이 보고 싶어서였는데. 하지만 오늘 밤은 고성의 야경으로 만족해야겠네. <laughs> 안 믿는 거 아니었어? 불꽃 업체에 연락해서 황금운처럼 보이게 하늘에 노란색 불꽃 좀 쏘아 올려달라고 해야겠다. 우리가 못 보는 일 없게. 사실 이것도 내가 디에이에이에 있을 때 동료가 해준 얘기야. 그때 임무 중에 우연히 황금운을 봤는데 그 동료가 나랑 내 머리끈 여자친구를 놀렸거든.
촌스러운 소문이라 그냥 지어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황금운이 너무 아름다워서 너랑 같이 볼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했어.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보는 게 더 좋잖아. 응. 그러니까 믿어봐. 좋은 일에 좋은 일이 더해지면 좋잖아. 그럼 지금 돌아갈까? 왜 그렇게 흥분해? 네가 가기 싫어하면 다시 가진 않을 거야. 어, 폐차장? <laughs> 고성에서 출발한 지 몇 시간 됐지? 관광지도 안 들르고 빙 돌아가지도 않으면 고성에서 가장 가까운 길은 폐차장으로 가는 길이었구나. 어떤 건 눈앞에 손 뻗으면 닿을 것처럼 가까워 보여도 결국은 한 바퀴를 빙 돌아야만 손에 넣을 수 있는 건가 봐. 폐차장에서 건진 차인데 우리를 임천시 시내까지 데려다 줬으니 그것만으로도 역할을 다했다고 할 수 있겠지. 처음이 어렵지 두 번은 쉽잖아. 곧 차를 보내준대. 어차피 기다려야 하는 거 올라와서 앉을래? 아, 그럼 사양하지 않고? 왜 긴장해? 야경 감상에는 음악이 있어야지.
집에 가기 싫어? 사실 나도 날이 밝는 게 싫어. 하지만 날이 밝는다고 해도 어, 어, 내가 방금 한 말을 취소하기엔 너무 늦었나? 하지만 날이 밝는다고 해도 괜찮아. 이번 여행이 끝나도 우리를 기다리는 다음 여정이 있을 테니까. <laughs> 협상은 나한테 맡겨. 임무는 반드시 완수할게.